기본적인 거 가장 큰 변화부터 좀 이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보통 수시 확정 발표가 그저께 났어요. 4월 30일 날 나서 그 전에 7월 달에 대기업에서 중심이 돼가지고 발표한 자료하고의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가장 큰 변화 중에 두 가지 요인이 있는데, 첫 번째가 미대를 중심으로 봤을 때 수시에서 뽑는 인원이 16명이 감소가 돼요. 수시 인원이 16명이 감소가 되고, 그 감소된 인원 중에 일부가 정시로 넘어가게 됐고요. 가장 큰 변화가 바로 디자인학부에서 있었는데, 디자인학부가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41명을 실기고사 중심으로 이제 뽑았어요. 근데 올해부터 디자인학부는 수시에서 실기고사가 폐지가 되고 서류 100% 종합 전형으로 바뀌게 됩니다. 인원수는 33명이고요. 그러니까 디자인학부 자체 수시에서 8명이 준 거예요. 그리고 8명 준 거 말고 33명을 모두 서류로서 이제 평가를 하는데, 그저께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서류가 어떤 걸 내냐 했을 때 생활기록부, 학교생활기록부, 그 다음에 선생님 추천서, 그리고 활동보고서라는 게 있습니다. 홍대 준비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미술활동 보고서하고 약간 변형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도 굉장히 관심이 많았는데 이대가 과연 어떻게 서류 전형을 만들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는데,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서울대 입시 전형과 홍대 입시 전형의 믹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서류에서 생활기록부는 그 전에 있었던 실기고사의 경우에는 교과를 반영할 때 상위 과목에 대해서 30단위를 중심으로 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높게 내신이 나타났는데, 이번에는 생활기록부를 반영할 때 1페이지부터, 생활기록부 1페이지부터 끝페이지까지 서울대학과 마찬가지로 전부 보겠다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어떤 거에 더 비중을 두지 않고 교과도 어떤 과목을 더 넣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교과, 출결, 그 다음에 비교과 활동까지 모두 보겠다. 그래서 종합 전형이 된다라는 말씀이 있었고요. 두 번째는 활동기록부라는 게 있는데요. 활동기록부에 보시면 교과와 비교과 구분이 있습니다. 교과는 학교에서 학생이 수업을 들었던 부분에 대해서 적는 건데, 홍대가 교과 10개, 비교과 10개인데 이대는 교과 5개, 비교과 5개를 적을 수가 있고요. 그 교과 활동 부분에서는 디자인 계열이다 보니까 디자인의 기초 소양을 알 수 있는 본인에게 도움이 됐던 과목을 적는 건데 그게 국어가 됐든 영어가 됐든은 관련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판단하에서는 당연히 디자인 학부고 미대 입시이기 때문에 미술 교과를 넣는 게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비교과 같은 경우에도 5가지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 5가지는 교내 활동을 중심으로 쓰게 되고요. 교내 활동이 없을 경우 교외 활동을 넣는데 교외 활동에서 했었던 공식 대회에 대한 수상 실적은 쓸 수가 없어요. 다만 그 대회를 나갔을 경우에 그에 관련돼서 내가 얻은 느낌이라든지 그런 과정들은 기술할 수가 있고요. 그렇게 해서 교과와 비교과를 다 채우면 추천서를 받아야 됩니다. 추천인은 학교 선생님이 원칙이 되고요. 그 학교 선생님은 기본적으로 미술 선생님이 아니더라도 학생을 객관적으로 잘 파악하고 평가할 수 있는 분이면 누구나 가능하다라고 하세요. 그래서 추천서에 보시면 그 학생과의 교류 기간이 나와 있어요. 얼마까지 교류를 하고 어떻게 알고 있는지 쓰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평가를 받고 추천서를 또 써야 돼요. 그 선생님께서 추천서를 작성해 주시면 그게 전부 반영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서류 종합이에요. 그 서류 부분에서 통과가 되면 수능 최저 등급 컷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는 디자인 학부에서 실기고사만 통과를 하게 되면 그냥 합격이었는데 이번 디자인 학부 서류 전형은 수능 최저 등급 컷을 놓으면서 수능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어요. 그래서 국어, 영어, 수학, 탐구. 탐구는 두 과목이 다 들어가고요. 탐구 같은 경우에는 한자라든지 직업탐구 한 과목을 사회탐구 한 과목으로 대체가 가능하며 그 4개 영역 중에서 3개 영역의 평균이 3등급 이내. 그러니까 서울대 같은 경우에는 각 과목 3등급 이내잖아요. 그래서 1, 1, 4를 마저도 불합격이었는데 이대 같은 경우에는 평균 3등급이기 때문에 1, 1, 7을 마저도 최저 등급 컷 기준을 통과하게 돼 있습니다. 그 부분이 올해 이대 입시에서의 가장 큰 변화였고요. 그 외의 큰 변화는 아직 나타나지 않고 있고요. 수능 비중이 좀 더 강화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작년 기준을 볼 때 저희가 이제 가장 궁금하신 게 그런 것들이잖아요. <laughs> 몇 점 정도면 통과가 가능한지. 그래서 작년 기준으로 수시 디자인학부, 그 다음에 서양화, 동양화, 조소를 좀 말씀을 드리면 디자인학부는 의미가 언제 없죠. 디자인학부는 서류 전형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고 동양화나 서양화 같은 경우에는 2등급 정도에서 합격선이 갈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조소 같은 경우에는 3등급 내 정도에서 1차 서류가 통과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정도 내신이 되면 2대 기준이기 때문에 상위 30단위 내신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실기고사. 그 다음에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서류이기 때문에 내신의 데이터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체대는 변함이 없습니다. 57명 정원에 6명을 특기자로 선발을 하고요. 6명 특기자 같은 경우에는 국제대회 또는 국내 대회 3위 이상의 성적이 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정시로 지원이 가능하며, 정시로 지원했을 경우에는 수학은 선택 과목이기 때문에 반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음악학부에서 이제 음대 준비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음대에도 좀 변형이 있어요. 그래서 한국음악 전통대학이 있는데 한국음악과 같은 경우에는 정시에서 모두 수시로 넘어옵니다. 그래서 수시에서 42명을 선발하게 되고요. 실기 80%가 반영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이 이대 입시에서 가장 큰 변화 부분들을 말씀을 드린 거고요. 거기 보시면 농어촌 특별전형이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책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농어촌 특별전형에서 좀 강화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농어촌 특별전형이라는 건 말 그대로 농어촌에 살고 있던 학생들을 좀 우선시해서 선출하겠다라는 방식인데, 요즘 여러 가지 이제 일들이 많다 보니까 이 농어촌 특별전형에서 이대 같은 경우에는 그 전형을 지원하기 위해서는 부모님과 학생이 농어촌에서 중고등학교 6년을 같이 살아야 가능하고요. 만약 학생 혼자 살 경우에는 초, 중, 고 12년을 모두 농어촌에서 나와야만 농어촌 특별전형을 지원할 수가 있습니다. 작년에 비해서 강화된 거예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이랑 같이 살 경우에는 고등학교 3년만, 학생 혼자 살 경우에는 중고 6년이었는데 올해 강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까지 변형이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